운동할 때 변화는 혈류가 이렇게 통하고 일단 눈이 되게 맑아지고 사물이 잘 보이고 시원하고, 저는 항상 이렇게 뭔가 열이 확 폭발을 하는데 어떤 날은 코가 좀 안 좋은 날은 코에서부터 이렇게 열기가 공룡처럼 확 나와서 여기 땀이 순간적으로 확 나간 느낌?
운동할 때 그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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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네. 네.
어떤 날은 인중이 그러고요.
음.
어떤 날은 요 입 밑에 여기 턱 여기 있는 데가 땀이 송글송글 맺히면서 확 나가는데 오늘은 이렇게 계속 이렇게 흔들흔들 하다가 발을 막 하니까 이게 정수리 뚜껑이 이렇게 팍 이렇게 열기가 확 나가면서 땀이 훅, 사우나 하는 느낌이 있어요.
음. 음. 네.
저는 계속.
<laughs> 느끼시더라고요.
어떤 날은 또 여기 답답하던 요 가슴 부위에서 이렇게 약간 열기가 훅 이렇게 나간 느낌?
음. 아, 가슴이 예전에 답답하셨었어요?
예, 약간 화병이 좀 있었어요.
아.
예, 예.
아, 그것도 한 2-3년 됐어요.
화병은 좀 됐을걸요?
아, 그건 좀 더 오래됐고. 아, 근데 이제 수업 중간에 여기에서 이제 나가는 것도 느껴지고.
<laughs> 예, 이렇게 더워지면서 이렇게.
음.
어떨 때는 손바닥, 발바닥이 뜨거워지는 느낌이 있는데 오늘은 진짜 이렇게 여기가 처음이었어요.
음. 네. 네. 정수리 네.
여기가 열기가 이렇게 팍 뚜껑이 열리는 게 더웠어요.
음. 음.
더워져요. 몸이 더워져요, 저는.
음. 음. 그거 되게 잘 느끼세요. 몸이 굉장히 더워지는 거 잘 느끼시더라고요.
더워지고 발바닥은 좀 시원해지고, 그리고 집에서 이렇게 차분히 있을 때도 예전에 비해서 몸이 좀 따뜻해진 느낌이 있어요.
음.
왜냐하면 항상
음. 전보다 몸이 더 따뜻해지는 느낌.
소변을 보고 나면 아랫배가 항상 차가웠어요.
아.
제가.
아.